매일 건설 현장에 출퇴근하는 수많은 근로자들. 건설 현장에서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한 솔루션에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출근 시간. 수많은 근로자들을 빠르게 인증할 수 있어야 하며 짐을 들고 있거나 장갑을 낀 근로자도 손쉽게 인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양한 건설 현장의 환경에서도 올바르게 작동하고 설치가 간편해야 합니다. 또한 각종 인사관리, 노무관리 시스템과 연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슈프리마의 얼굴 인식 장치인 FaceStation 2와 BioStar 2 플랫폼은 건설 현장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FaceStation 2는 세계 최고 수준의 얼굴 인식 알고리즘과 quad-core CPU를 탑재했습니다. 홍채 인증 장치와 비교하여 약 60% 향상된 인증 성능으로 근로자의 출입 대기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의 얼굴을 직접 인식하는 비접촉 인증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짐을 들고 있거나 장갑을 착용한 근로자도 빠르고 간편하게 인증이 가능하며 위생적으로도 안전합니다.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다국어 지원 기능은 외국인 현장 근로자도 쉽게 얼굴을 등록하고 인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FaceStation 2는 다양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동작합니다. 영하 20도씨부터 영상 50도씨까지의 기온에서도 올바르게 동작하며 한낮의 밝은 조도에서도 정확한 인증 성능을 제공합니다. 140개의 근적외선 LED를 주변 환경에 따라 최적의 성능을 제공하며 슈프리마만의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위조 얼굴도 검출할 수 있습니다. FaceStation 2의 다양한 기능들은 슈프리마의 통합 보안 플랫폼인 BioStar 2를 기반으로 동작합니다. BioStar 2는 HR 및 ERP 시스템과 손쉽게 연동이 가능하며 기존의 시스템에서 근태 관리 및 출입자 관리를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근태 관리 보고서, 장기 미출입자 관리, 와이파이를 이용한 무선 연결과 같은 부가 기능도 제공합니다. 모든 개인정보를 최신 암호화 알고리즘으로 보호하기 때문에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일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형 건설 현장의 특성상 많은 출력 인원이 짧은 시간 안에 출입이 가능해야 하고 신규자의 등록 시간도 단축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또한 위생 문제상 비접촉식 방식을 고려하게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여러 솔루션을 비교하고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빠른 인증 속도와 낮은 오류율을 가진 비접촉식 안면 인증 방식을 도입한 슈프리마의 근태관리 솔루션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개선된 점은 가장 눈에 띄는 개선은 일단 첫 번째로 많은 시간이 단축되었고요. 그 다음에 근로자들이 위생적으로 순수하게 안면인식으로만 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반응도 좋고요. 많이 편하게 되었습니다.
슈프리마는 건설 현장을 위한 근태 관리 및 출입자 관리 솔루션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합니다. 슈프리마의 건설 현장 솔루션. 지금 바로 경험해 보세요.